처지고 꺼진 피부, 푸석푸석 칙칙한 얼굴, 영원할 것 같던 피부 고민 해결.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발견. 세계적인 논문에서 밝힌 놀라운 피부과학. TV홈쇼핑 페이스 부분 최다 495 LED가 더 깊이, 더 강하게 침투하여 매끈하게 차오르는 피부. 디쎄 LED 마스크. 단 20분 A모드, P모드, C모드 세 가지 LED 파장으로 만들어낸 마성의 볼륨 케어. 에스테틱 역사의 새로운 패러다임. 이지함 에스테틱에서 사용 중인 VVIP 특수관리와 동일 원리, 동일 제품. 매끈하게 차오르는 피부. 인체 적용 시험으로 확인된 20분의 피부 마법. 이제 피부 나이 유턴 시작. 디쎄 LED 마스크.